대게 우리는 외향적인 성향을 지닌 이들이 더욱 사회적으로 매력적이라고 생각한다. 엠비티아이로 따지자면 외부에서 에너지를 얻는 E가 내부에서 에너지를 얻는 I에 비해 주변인들과 대화를 능숙하게 이끌어나가며 사교적이고 환영받는다는 것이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다. 누군가와 어울리기보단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며 에너지를 얻는 I의 대표주자 연예인으로는 그 누구보다 활발하고 사교적인 유재석, 양세형, 장도연, 강호동, 박명수 등이 있으며 이들은 각자 매력 가득한 모습으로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바다 건너에서는 다소 내향적이지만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으로 수십년간 전세계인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가 있는데 바로 오늘의 주인공 키아누 리브스이다. 키아누 리브스는 할리우드를 대표하는 캐나다 국적의 배우로 삼십팔 년간의 배우 생활 동안 무려 백십 편의 영화에 출연하였으며 대표작으로는 매트릭스, 존 윅, 콘스탄틴, 폭풍 속으로 등이 있다. 그의 수려한 외모와 믿기지 않는 동안으로 인해 불사신이 아니냐라는 의혹까지 생기기도 했는데 이러한 빼어난 외모를 차치하더라도 그는 부드럽고 겸손한 특유의 매력으로 오랜 기간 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럼 조용하고 수줍은 키아누 리브스가 어떻게 이렇게 오랫동안 많은 대중들을 매료시킬 수 있었는지에 대해 함께 알아보자. 첫 번째, 키아누 리브스는 항상 주변인들에게 공로를 돌린다. 특히 수상을 할 때 그는 많은 주변인들을 언급하고 그들의 기여에 감사의 표현을 아끼지 않는다.
I am not here without working with such talented, beautiful artists and people.
한 기자는 키아누가 얼마나 칭찬을 잘 받지 못하는지에 대한 농담을 하기도 한다.
You can't take a compliment, can you?
And there's anyway, and it was cool. I mean, uh, to work with Anjelica Huston and Halle Berry.
키아누는 칭찬을 받으면 대개 다른 사람들에게로 방향을 바꿔 주변인을 바로 칭찬하거나 혹 방향을 바꾸는 것이 어려운 경우에는 칭찬을 곧바로 유머로 승화시켜버린다. 이와 같이 칭찬을 받았을 때 뚝딱거리면서 어색하게 반응하는 것보다는 우선 당신이 그들의 칭찬에 감사함을 느낀다는 것을 표현하고 당신에게 도움이 된 다른 사람들에게 진심 어린 공을 돌려보라. 자신을 낮추는 것보다는 본인이 속한 집단의 주변인들을 높이는 것이 높은 자존감을 나타낼 수 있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이다. 두 번째로 키아누 리브스는 어투가 아닌 강세와 바디랭귀지로 주의를 끈다. 키아누 리브스는 항상 조용하고 차분한 톤으로 말하는데
Um, oops.
이런 잔잔한 어투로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그들을 사로잡기가 쉽지 않고 특히 외향적인 집단에서는 더더욱 쉽지 않다. 한편 키아누 리브스는 본인의 차분한 어투를 고수하면서 몇 개의 핵심적인 단어에만 강세를 주는 방식으로 주변의 관심을 사로잡는다.
Uh, not for me, Jimmy. <laughs>
이는 외향적이며 활발한 사람들이 매 문장에 강세를 주는 것과 달리 완급 조절을 통해 본인이 강조하고자 하는 키워드에만 힘을 줘서 전달하는 방식인데 이 방식은 에너지 레벨이 높지 않은 사람도 충분히 활용할 만한 방법인데다가 매 단어를 강조하는 것에 비해 핵심 키워드가 더욱 도드라져 효과적으로 전달된다. 또한 그는 바디랭귀지를 매우 적극적으로 활용하는데 특히 키아누는 본인이 말하고 싶은 내용을 강조하고 싶을 때 손 제스처를 크게 활용한다. 키아누 리브스는 이야기를 시작함에 앞서 양손을 비비는 행위를 자주 하는데 이러한 행위는 이제부터 나올 이야기가 흥미로울 것이라는 기대감을 조성하여 사람들의 관심과 집중을 얻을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다. 물론 키아누의 모든 바디랭귀지가 이상적이지는 않은데 그는 종종 대화를 지속할 때 눈을 회피하고 허공을 응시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다. 시선을 청자가 아닌 허공에 두게 되면 자신감이 결여된 모습으로 보여질 수 있다. 세 번째, 키아누 리브스는 감각적 선호 표상 체계를 가지고 있으며 이를 한치의 거리낌 없이 드러낸다. 신경 언어 프로그래밍에 따르면 인간에게는 시각, 청각, 신체 감각적 이렇게 세 가지의 선호 표상 체계가 있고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하거나 받아들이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른데 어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기준으로 표현하고 어떤 사람들은 청각적인 부분을, 또 어떤 이들은 감각적인 부분을 강조한다는 것이다. 시각적 선호 표상 체계를 지니고 있는 사람들은 무엇을 기억할 때 이미지로 생각하고 저장하며 가시적인 효과를 선호한다. 또한 그들은 주로 미래가 밝다, 과거가 화려하다 와 같은 시각적 표현을 애용한다. 청각적 선호 표상 체계를 지니고 있는 사람들은 소음에 민감하며 목소리의 높낮이에 크게 반응하고 언어를 중요시한다. 또한 그들은 그럴듯하게 들리다, 조용히 지나가다 와 같은 청각적 표현을 애용한다. 마지막으로 신체 감각적 선호 표상 체계를 지니고 있는 사람들은 자연을 느끼는 것을 좋아하며 행동을 기반으로 기억하고 과정을 중시한다. 또한 그들은 느낌이 좋다, 마음이 무겁다 와 같은 감각적 표현을 애용한다. 키아누 리브스의 경우 세 번째 타입인 감각적 언어를 사용하는데 이는 그가 무엇을 보고 들었는지에 대한 서술보다는 그것을 어떻게 느꼈는지 서술하는 것에 익숙하다는 것을 의미하며 키아누는 이러한 스스로의 성향을 인정하고 가식 없이 드러내는 것에 거침이 없다. 여기서 키아누 리브스가 허공을 응시하는 습관으로 다시 돌아가자면 신경 언어 프로그래밍에 따르면 우측 하단을 지속적으로 응시하는 것은 감각적 선호 표상 체계를 사용하고 있다는 신호이며 이는 키아누 리브스가 대부분의 매체에서 이러한 감각적 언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방증인 것이다. 그는 스턴트맨 없이 직접 액션을 하고 바람을 가르며 오토바이를 타며 때로는 부랑자처럼 때로는 자연인처럼 주변인들과 허물없이 교류한다. 이러한 그의 자유로운 영혼과 감수성은 대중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가는 것이다. 추후 별도의 영상을 만들겠지만 이 세 가지 언어 중 상대방이 선호하는 언어를 이용하면 호감을 얻을 수 있는데 이는 자신과 비슷한 언어를 사용하는 상대에게 동질감을 느끼면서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게 되고 대화를 하는 것이 수월해지기 때문이다. 재밌게 봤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매력에 대해 알아보고 싶은 인물, 가상 캐릭터가 있다면 편하게 댓글로 달아주시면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